안녕하세요. 저 김원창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다들 힘드시죠? 예, 저도 코로나 때문에 일이 없어서 시간 날 때에 이렇게 건반 연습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삼고 있는데요. 이렇게 연주해서 유튜브에다 올려놓으면은 또 구독자님들이 보시고, 얼마 전에 한 두세 분 있어 전화가 왔어요. 배워보고 싶다. 그런데 지역이 저하고 맞지가 않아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까 싶어서 제가 그 기초적인 쉽게 배울 수 있는 강의 하나 올려보려고 이렇게 건반 앞에 앉아 있습니다. 제가 그 올려볼 노래는 여러분 다들 아시는 그 동요 고향의 봄, 고향의 봄을 쉽게 악보 없이 연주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설명에 앞서서 참고로 저는 그 음악 학원을 다녔거나 개인 교습을 받았거나 한 적이 전혀 없고요. 다만 그 한동안 인천에 민속주점이라고 유흥주점이 상당히 그 흥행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에 보면은 그 민속주점에 다 마스터님께서 건반 가지고 연주해서 노래 반주를 해줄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 민속주점 가가지고 그 마스터님께서 손님 노래가 다 끝나고 한간 시간에 좀 오시라고 불러가지고 나도 이거 배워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여쭤봤더니 그분이 알려주신 게, 노래라는 것은 메이저곡과 마이너곡이 있고 노래 한 곡에는 기본적으로 코드가 3개 들어간다. C 같으면 C, F, G7, D 같으면 D, G, A7 이렇게 코드가 들어간다고 알려주시고, C 코드는 도, 미, 솔 이렇게 3화음, 그리고 F는 파라도, 그 다음에 G7은 솔, 시, 레, 파 이렇게 들어간다고 코드까지 종이에 다 적어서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연습을 열심히 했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다가 또 한동안은 건반 만지지도 않았는데, 금전 3월달인가 4월달에 그 저기 코로그 마이크로 어레인지라고 지금 내가 연주한 거 위에 있는 건반 아시죠? 은은하게 소리 들리는 거, 멜로디 연주하는 거, 그걸 구입하면서부터 제가 이렇게 건반을 다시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를 하셔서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저도 배우면서 연습하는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물론 나보다 잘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보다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그 지금 이 하얀 건반으로 동요 고양이 봄을 연주를 할 건데요.
자, 하얀 것만으로 한다고 하면은 C, F, G7, 예, C, F, G7 가족 코드가 들어갑니다. 그 악보에 보시면 악보에는 뭐 E도 들어가고 B 플랫도 들어가는데, 꼭 그렇게 다 코드를 안 넣어도 가족 코드 3개 가지고도 얼마든지 노래 연주가 된다는 거. 맛깔나게는 못할지라도 3개 가지고 얼마든지 연주가 되니까 어떤 노래든지 가족 코드 3개만 가지고도 연주가 얼마나 됩니다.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막 어떤 음악을 보면은 멜로디와 상관없이 생뚱맞게 엉뚱한 코드가 막 들어가고 그러는데, 그런 건 화성학 전문으로 공부하신 분들이 그 편의상 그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뭐 절대 필요 없는 코드는 당연히 아닙니다. 다 쓸모 있는 코드인데, 그렇게 생뚱맞은 코드가 들어가는데, 아무리 그 유명한 작곡가라도 그렇게 화성학으로 그려진 악보를 갖다가 코드를 싹 빼고 한번 똑같이 한번 그려보라 하면 똑같이 그릴 작곡가 한 분도 없습니다. <laughs> 작곡가가 편의상 코드는 그려놓은 거라는 걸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집에 그 구독자 한 분이 오셔서 제가 그 악보 없이 연주하는 걸 보시고 어떻게 알고 코드를 넣느냐, 코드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알고 넣느냐 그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연주하다 보면 멜로디 안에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쉽게 말해서요, 고양이 범 같은 경우 솔, 솔, 미, 파, 솔, 라, 라, 솔 이렇게 하죠. 자, 처음에는 C로 갔다가 라라 할 때 F로 갔다가 다시 솔 할 때 G7 들어갔죠. 라라 할 때는 파라 도의 라 때문에 F가 들어가는 거고요. 솔 했을 때에 G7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솔, 도, 미, 레, 도, 레. 자, 솔, 도, 미 할 때에 다시 C로 갔다가 레 눌렀을 때에 다시 G7으로 가거든요. 왜? 솔, 시, 레, 파의 레 때문에 G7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라, 라 하죠. 자, 미, 미 할 때 C 갔다가 다시 레 때문에 G7 갔다가 도, 레, 도, 라, 라 할 때 다시 F 갔다가 그 다음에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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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이렇게 가지고 코드가 바뀌죠. 자, 요런 걸 잘 보시면 멜로디 안에가 노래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도. 그러니까 제가 코드 바꾸면서 한번 해볼 거니까 여러분도 잘 보시고 하시는데요. 자, 그리고 코드는 도미솔, 이게 꼭 도미솔 이렇게 안 눌러도 돼요. 편의상 그냥 미솔도를 누르든 솔도미를 누르든 다 똑같이 순서에 관계없이 똑같이 그거 건반만 도미솔만 누르면 됩니다. 파라도도 이렇게 누르든 이렇게 누르든 아니면 이렇게 누르든 내가 편의상 편하게 누르면 돼요. 그런데 가장 좋은 방법은, 베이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도미솔은 이렇게 잡으시고, 그러니까 C는 이렇게 잡으시고, 그리고 F는 이렇게 잡으세요. 그리고 G7은 이렇게 잡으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C, F, G7.
C, F, C7 편하죠. 여기서만 잡으면 돼요. 자, 이제 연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4분의 4박자니까 뒷깎이 먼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노래는 메이저곡과 마이너곡 중에 이 노래는 메이저곡이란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 솔, 미, 파, 솔, 라, 라, 솔, 솔, 도, 미, 레, 도, 레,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라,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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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레, 미, 도, 레, 레, 미, 솔, 라, 도, 미, 레, 도, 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